어머 어머 <laughs> 어머 꼬용아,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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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러분, 전 카메라 진짜 오랜만에 켜고 저는 어김없이 또 빨래를 매일매일 개고 있고요. 빨래를 하면서 짧은 근황을 말해보자면 일단 꼬용이는 그 사이에 벌써 6개월이 되었고 어제 6개월 딱 되자마자 되집기를 하더라고요. 되집기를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꼬용이는 이제 되집기를 할 수 있는 아기가 되었다. 그리고 이유식은 정말 너무 성공적으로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이유식 영상은 제가 이제 곧 올릴 건데 제가 올린다고 하고 바로 올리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일단 제가 해보고 겪어보고 그런 다음에 정리를 해서 올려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해보지도 않고 막 이게 좋다 안 좋다 말씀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초기 이유식은 끝나고 영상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초기 이유식이 성공리에 마쳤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 이유식 정말 쉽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거를 토대로 이제 이유식 영상 조만간 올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저번에 이제 영상을 쉰 게 체력이 너무 떨어지고 체력이 떨어진 이유 중에 제일 큰 게 잠이 너무 부족해서였거든요. 쪽쪽이 셔틀 끝나고는 찐 통잠을 자기는 하는데 너무 일찍 일어나는 거야. 6시면 정말 양반이고 막 4시 반에 일어날 때도 있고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때도 이제 너무 힘들었는데 5개월 후반에 접어들면서부터 7시 반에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진짜 너무 살겠는 거야. <laughs> 진짜 육아는 존버거가 맞는 것 같아요. 확실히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지난주 다르고 이번 주 다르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또 이러다가 갑자기 퇴행할 수 있어. 제가 무서운 게 유튜브에 막 여러분 꼬용이 통닭 떴어요. 여러분 꼬용이 요즘 정말 잘 먹어요. 이런 영상 올리잖아. 그러면 그 다음날 갑자기 안 자고 갑자기 안 먹고 막 이런다. <laughs> 자, 그치? 아, 그렇지. 그래서 이런 말 하는 게 되게 조심스럽긴 한데 일단 이번 주는 괜찮았다. 아무튼 요즘의 근황은 그렇습니다. 자러 가자. 자, 자, 가자. 누우세요. 자, 고양이 잘 자.
여러분, 꼬용이는 자러 갔습니다. 보통 저렇게 눕혀놓으면 한 5분 정도 뒤척뒤척거리다가 잠들거든요. 라라스는 아직 졸업을 못했어요. 뒤집기를 하면 졸업을 시켜줘야 된다고 하는데 시도를 해봤거든요. 근데 일단 입면이 너무 어렵고 어렵게 어렵게 잠이 들었다 하더라도 금방 깨더라고요. 그래서 라라스를 아직 졸업 못하고 있는데 뒤집기를 할 때 라라스를 하면 위험하다고는 하는데 꼬용이가 이제 고개를 완벽히 가누고 뒤집기 되집기 다 하다 보니까 약간 불편한 자세가 있으면 본인이 잠을 요리조리 돌리면서 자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딱히 위험한 건 모르겠어서 그냥 그렇게 저렇게 재우고 있고, 저렇게 눕히면은 거의 12시간을 저 상태로 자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졸업을 못하고 있어요. 이제 데이베드로 옮겨주면 그때 라라스를 떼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하려고 합니다. 그 사이에 꼬용이는 완벽히 잠을 들었고요. 아무튼 요즘에는 수면과 관련해서는 너무 천국이에요. 여러분, 지금 낮잠 자는 동안 이유식 큐브, 그 밥 큐브가 떨어져서 밥 큐브 만들려고 하거든요. 애기들은 소고기를 매일매일 먹어야 하기 때문에 소고기 큐브도 만들려고 합니다. 이 소고기 큐브도 떨어졌거든요. 입자감은 요 정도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안 먹으면 더 가려고요. 밥 요만큼. 국수. 이렇게 한 다음에 살짝 졸여주면 끝입니다, 여러분. 완전 쉽죠? 잘 잤어? 꼬용아, 잘 잤어? <laughs> 꼬용이가 깨가지고 이제 이유식을 먹을 건데, 아까 만든 요거 미음이랑 소고기 토핑이랑 요건 당근, 요거는 애호박인데 요거 한 100g 정도 돼요. 요거 오늘 먹이려고요.
여기 앉으세요. 하고 잘 잤어? 우리 애기 잘 잤어요? 뭐가 있어? 카메라 오랜만에 봐서 그렇지. 짠! 이유식 먹을 준비 다 했고요. 밥 먹을 준비 다 됐어요. 오, 다 됐어요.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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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배고파. 자, 아. 아이고, 잘 먹어. 밥 먹고 꼭 창밖을 한번 본답니다. 이 다음에 당근. 자. 아이고, 잘 먹어. 자, 냠. 굵기를 좀 올려줬는데도 다행히 잘 먹는 것 같아요. <laughs> 배고팠어? 아이고, 냠냠. <laughs> 맛있어? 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마지막 한 입 먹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헉, 먹을 수 있습니까? 슈. 와, 박수! 다 먹었어요. 딱딱딱딱. <laughs> 꽝아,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었어? 오구, 맛있었어요? 이제 분유 먹으러 갈까요? <laughs> 물도 조금 먹어볼까? 어구, 응. 응. <laughs> 맛 없어? 조금 너무 많이 나왔어? 응. <laughs> 알았어. 분유 먹자. 물 먹긴 오늘도 실패. <laughs> 이제 분유 먹자. 요거 아까 만들어준 죽이 이제 좀 식어가지고 큐브에 넣어놓으려고 합니다. 요렇게 넣으면 30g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꼬용이가 한 끼에 밥은 30g 정도 먹어요. 깔끔하게 하고 싶었지만 대충 하는 걸로. 그래서 밥 큐브는 요렇게 완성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놓은 소고기, 이 정도 입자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해도 될 것 같아서 저는 먹는 총량은 대충 재기는 하는데 이렇게 큐브 하나하나를 1g 단위까지 맞춰서 먹이진 않거든요. 이러면 소고기 큐브도 완성. 끝!
저는 커피를 먹습니다. 사실 아까 이유식 먹기 전에 커피를 사왔었거든요, 꼬용이랑. 이유식 먹기 한 30분 정도 남아가지고 아, 커피 한 잔 딱 마시고 이유식 먹여야겠다 했는데 제가 커피 딱 마시려고 하자마자 울고불고 난리가 난 거예요. 커피가 다 식어서 전자레인지에 데워왔잖아. 라떼. 아, 맛있다! 그리고 되게 슬픈 소식. 꼬용이 엄청 잘 놀잖아요. 근데 이거 오늘 반납일이에요, 반납일. 그래서 오늘 꼬용이가 이거 딱 쓰고 잠들면은 포장해서 이제 반납을 해야 됩니다. 알겠어요? 이거라 이제 막 빠빠이. 어휴, 어휴. 엄마가 더 재밌는 걸 불려줄게. 알았지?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열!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일본어공부 임신했을 때부터 꾸준히 했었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듀오링고 5분에서 10분 정도 계속 매일매일 했었는데 그 듀오링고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무한 반복이에요. 그래서 절대 잊어버리지는 않는데 앞으로 진도가 안 나가는 거야. 제가 인스타에서 포도라는 어플의 광고를 봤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거를 지금 한 지 3달 차가 되고 있거든요. 이걸 또 미리 말씀드리지 않은 이유가 제가 한번 해보고 괜찮으면 소개해드리고 아니면 그냥 소개 안 해드리려고 했는데 3달 동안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은 이게 무제한권이에요. 12시간에 한 번씩 강의를 들을 수가 있는데 강의를 듣기 전에 예습을 8분을 해야지 강의를 예약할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시간에. 너무 좋죠? 이거 예습을 하고 강의에 들어가서 일본인 선생님이랑 25분 동안 수업을 하는 건데 문법이랑 이런 거 하고 마지막에는 프리토킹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요즘 완전 빠져있답니다. 당연히 광고 아니고요. 내돈내산 한 달에 11만 5천씩 내선 내산 내고 있습니다. 이제 꼬용이 육퇴하고 9시에 수업을 듣고 있고, 그리고 이제 꼬용이가 이렇게 혼자 꽤 놀거든요. 이렇게 놀게 하는 동안 저는 예습을 한답니다. 그래서 지금 예습을 하고 있었어요.
私、一度も日本の花火大会に行ったことはありません。
私、一度も日本の花火大会に行ったことありません。隅田川の近所の公園で見ることができます。 이렇게 공부를 하면 <laughs> 꼬용이가 울면 또 놀아주고 이런답니다, 여러분. 이제 다 놀았어, 혼자? 사과가 콩! <laughs> 커다란 사과가 쿵! 응? 사과가 커다란 사과가 어떻게 됐어? 쿵! 응. 하늘에서 쿵! 응. 쿵! <laughs> 사과가 쿵 떨어졌네. 그래서 어떻게 됐어? 사과를 삭삭삭삭. 아, 싱싱해. 야금야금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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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냠냠냠냠. 모두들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저녁은 요거 순대 전골 먹겠습니다. 요즘에는 거의 밀키트를 사용해서 먹고 있어요. 오, 완전 양 많다. 깻잎, 청경채, 팽이버섯, 순대, 연사리, 미니 양파하고 소스. 꼬용아. 어머, 다 터지는데? 어떡하지? 맛있겠다. 짜잔.
우와, 뭡니까? 칼국수면 아닙니까? 순대.
어머, 그런 거 같던데?
우와, 네.
근데 순대가 다 터졌어.
맛있겠네.
하하하.
맛있네.
저희가 밥 먹을 동안 꼬용이는 항상 이렇게 앉아있답니다. <laughs>
난 재구매 있을 정도로 맛있어.
응?
재구매 있어요.
응.
필터가 밑에 달려. 근데 예쁜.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食事はしましたか？
はいはい。
食事。あ、そうですか。
はい。
<laughs> ええ、美味しかったですか？
はい、美味しかったです。
美味しかった。
私、一度も日本の花火大会に
行ったことがありませんだって。
行ったことがありません。
ええ。あ、料理よく作りますか？
毎日作ります。
ええ。あ、毎日、一人暮らしですか？
あ、いいえ。
一人暮らし。あ、違うんですか？
私は結婚します。
ええ。
した。
あ、結婚してるんですね。
はい。
ああ、前に作らないといけないですね。 <laughs> うん、そうですか。
<laughs>